안녕하세요. 당뇨 극복을 돕는 한의사 박은영입니다. 마른 당뇨인들이 살찌고 체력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먼저는 음식을 제대로 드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죠. 그런데 음식을 제대로 충분히 먹었는데 그럼 혈당이 오르는 건 어떡하지? 라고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음식을 충분히 먹은 이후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려면 식후에 운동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는데요. 자칫 운동도 너무 무리하면 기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히 운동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마른 당뇨인들 중에 살이 잘 찌지 않는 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운동을 너무 과하게 하신다는 점인데요. 밥 먹자마자 바로 움직이시거나 정말 철저히 관리하시는 분들은 하루 세 번 이상의 운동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. 저에게 오시는 많은 환자분들이 그러셨고요. 그럼 지금 몸 상태는 이러이러하니 운동은 이 정도만 하셔야 합니다 라고 다시 코칭을 드리는데요. 하지만 저에게 진료받지 못하는 많은 분들이 또 계시기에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부터 집중해 보세요. 마른 당뇨인들의 운동의 핵심은 내 체력에 맞는 것과 내 마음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운동을 하시는 것입니다. 운동의 목적은 건강해지기 위함인데 이 운동이 강박적으로 된다면 오히려 더 해가 될 수 있겠죠? 그 다음 스텝은 내 체력에 맞게끔 운동의 양을 조절하는 것인데요. 먼저 운동 시간이 하루에 최대 한 시간 이상 넘지 않는 것을 권해드리고요. 등산의 경우에도 최대 두 시간을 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실제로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할 수 있는 운동을 권해드리고 싶은데요. 저 같은 경우는 등산, 자전거 타기, 그리고 유튜브 홈트레이닝 이렇게 세 가지를 위주로 하는 것 같아요. 유튜브에서 여러분께서 십 분 운동 루틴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 취향에 맞는 운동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이 따라할 수 있는 운동 유튜브로는 얼마 전에 협업했던 엄마티비를 추천해드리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클로이팅이라는 해외 유튜버를 따라하면서 근력과 유산소 운동을 한 번에 하고 있습니다. 단 십 분만 해도 정말 땀이 쫙 나고요. 복근과 허벅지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더라고요. 당뇨인들이 음식을 충분히 제대로 먹더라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기 위해서는 복부 지방은 적게, 그리고 허벅지는 탄탄하게 다들 아시죠? 요게 핵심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이거나 잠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이라면 절운동을 추천해 드리는데요. 이건 이혜민 원장님의 영상을 참조해 주세요.
또 한 가지의 꿀팁은 유산소 운동은 식후 혈당이 오르는 것을 바로 떨어뜨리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너무 과할 경우에는 땀이 나서 기력 저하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의 핵심은 짧고 굵게 하는 것을 권해드리고요. 여러분이 매일매일 적절한 근력 운동을 해주셔야지 혈당이 높아져도 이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근력 운동은 매일 십 분 이상 반드시 해주시는 것이 기력 회복과 혈당 조절에 아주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기력 회복을 위하고 또 혈당이 잘 조절될 수 있는 운동은 얼마나 해야 되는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여러분께서 가장 중요한 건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결국은 실천에 있다고 봅니다. 만약에 이렇게 운동을 적절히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체력이 방전되었다면 그때는 적절히 간식 섭취를 해주셔야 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인분들께 꼭 공유해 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당신에게 봄을 드릴 수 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